햄튜브.
롤은 질병이라고? 닉네임이 훨씬 심한데? 안 봐주신다고요? 잠시만, 상대팀 옷에 구멍 났는데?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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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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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가까이 온 거 아니에요? 더 가까이 와야 돼? 더 가까이 가야 되나? 아니, 왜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얘네는 인격이 없는 애들이잖아. 근데 왜, 왜 그러는 거야? 어? 아, 메신가? 메신에, 아, 메신은 인정이지. 우리, 우리 애들 얼굴 맞을 뻔했잖아요. 우리 애들 지금, 어, 저 귀한 선수들 얼굴 맞을 뻔했네. 이거 반칙. 나도 줘, 페널티킥. <laughs> 야, 다 비켜, 다 비켜. 옆으로 빠지세요. 가까이는 왔는데, 아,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와서. 나 아무것도 안 했다. 진짜 이, 이거 반칙 주지 마라. 우리 애들 귀한 선수다. 내가 몇 없는 돈으로, 어? 얼마나 힘들게 더 가까이 와서 슛! 이거 아니야? 너, 아, 그럼 저, 저 흰색 네모보다는 뒤로, 오케이. 아, 이거를 빼라. 잠깐, 나 뺏기도 연습할래. 와! 아, 아니 뭘 저걸 슬라이딩까지 해서 뺐냐? 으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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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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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골키퍼 누구야? 아, 노이어네. 사이드. 근데 솔직히 저건 노이어만 아니었으면 막았다. 이거 백 퍼센트 시작하기 전에 노이어가 공 만졌네. 그쵸? 인정? 노이어 저거 공 못 만지게 해야 돼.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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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키보드 잘못 눌렀어요. 제가 못한 게 아니라 키보드를 제가 잘못 눌렀어요. 그래서 이, 이거는 무효야. 이거는 내 실력이 아니야. 이거는 실수야, 실수. 나 이러다가 나 못해가지고 내 시청자들 다 빠져나가면 어떡해. 난, 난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데 내가 실력이 너무 안 늘어가지고 사람들이 나에게 실망을 하고 내 방송에 앞으로 절대 안 들어오고 나에게 실망감을 가지면 어떡하지? 와, 노이어 백 퍼센트 저거 시작 전에 공 만졌다니까. 어이없네. 저거 공 줘도 제, 되냐 쟤한테? 돈까스님 hi. Hi. 으, 으. 아, 야, 이거 내가 넘어뜨린 거 아니라고. 왜 저거 자꾸 인격도 없는 애들한테 자꾸 인격 부여해가지고 짜증나게 하는 거야. 인격은 오직 나, 나에게만 있다. 야, 노이어, 노이어. 와, 노이어 계열같네. 나도 골키퍼 노이어로 바꿔야겠다, 그냥. 공 내놔! 공 내놔! 공 내놔! 공 내놔! 공 내놔! 공 내놔! 제발, 제발 줘! 제발 줘! 제발 줘! 야, 내가 잘할 때만 환호해라. 이, 이 관중들아. 야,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오지 마! 오지 마! 아, 이쯤까지? 잠시, 이쯤이 어디야? 지금 호나우두? 지금 호나우두 위치? 아니면 조금 더, 아? 나 주라! 나 주라! 아, 노이어 위치? 오케이. 근데 그런 거 없어요? 막, 농구는 골 넣는 위치에 따라서 점수 다르게 주잖아요. 그거 없나? 축구는? 그냥 무조건 골 넣으면 일 점인가?
뭐야, 벌써 전반전 끝났어? 야, 오렌지 내놔. 아. 와, 막 차네. 이래도 되는 거야? 우리 애들 발 다친다고. 남의 팀은 상관없어. 내 새끼들 아프면 안 돼. 얼마나 비싼 애들인데. 아, 노이어 위치까지 갔었어야 했는데. 노이어 위치까지 갔었어야 했는데. 아, 저 가운데 점, 점까지는 오셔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점까지 꼭 갈게요, 이번에. 아, 근데 이거, 나 이걸 잘 모르겠어. 이거, 이거를 위치를 어디다 해야 될지. 저 노랭이들이 자꾸 우리 애들 잡고 있잖아. 씨! 야, 노이어 빼라, 진짜로. 이거 진짜 좋았는데 노이어 쟤 진짜 개눈치 없네. 그냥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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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공 내놔, 빨리. 오렌지 내놔. 야, 아니 왜 다 피하냐고. 아, 아, 아. 됐다, 됐다, 이거 됐다. 야, 오렌지 다 빨리 저 군대 스리랑카 오기 전에. 아, 이거, 이거, 이거 키보드가 이상하다, 그냥. 키보드가 이상하네. 키보드 바꿔야 될 듯? 디디만 안 하면 된다고요? 아니, 근데 제가 할 말이 있는데, 다른 분, 어떤 분들은 디디를 하라고 하고, 어떤 분은 그냥 디디 하지 말고 그냥 딱 누르라고 하고, 아, 그 차이를 모르겠어. 그게 뭔 차이인데 도대체. 아, 야! 노이 안 빼? 정글티모님 몇 살이에요? 야, 너 나보다 어리면 노이어 빼라. 저보다 나이 많다면 죄송합니다. 와! 와! 보신 분! 보신 분! 와, 이거 대머리라서 했다. 이거 대머리라서 했다. 와! 보신 분! 보신 분! 빨리, 빨리 지금은 칭찬할 때라고! 이, 이거는 실력이죠, 솔직히. 앞머리에 뭐 넣었네. 근데, 근데 호나우두 머리 왜 저런 건데, 레알. 잠깐만. 잠깐만. 아, 비켜. 저 봐주지 마요, 이제. 아씨. 깻잎머리 나이스.
위치는 좋았는데 약했다. 인정. 아, 잠시만. 이거 좀 고민되는데? 굴리트? 굴리트! 굴리트가 해! 아, 네. 왜 불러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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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놀님? 잠시만. 잠시만. 나 이거, 이거 하고, 나 지금 아주, 아주. 와! 와, 나 이거, 나 이거 개 잘하나봐, 그냥. 나 이거 개 잘하나봐. 우리 팀은 수비수도 잘해. 내가 어떻게 짠 팀인데. 미쳤다. 너무 좋았다. 격수 시켜야 될 것 같아. 근데 방금 웃긴 했는데 격수 뜻도 모름. 아, 공격수 시켜야 될 뜻. 이 뜻이 있구나. 겨- 공격수를 좀 더 친근하게 격수라고 부르시는 건가? 야, 굴리트, 니도 한, 으, 아, 뺏지 마. 뺏지 마. 뺏지 마. 아, 좋다. 어! 노이어, 다리 뭐 저렇게 기냐? 제 종아리 자르고 하면 안 돼요? 제 종아리 자르고 하자. 어, 잠깐. 근데 이쪽 방향 코너킥은 또 처음이어가지고. 맞아, 노이어도 귀한 집 아들이긴 해. 아, 진짜 개깝이다. 개깝이다, 그냥. 초보 학살 경기 보지 말라고요? 뭐야, 두 분 친구셔? 두 분 아는 사이예요? 야, 노이어! 으, 자, 아, 다, 방금 실수로 마이크 잘못 쳤어요. 혹시 수, 소리 크게 났으면 죄송해요. 아, 타 스트리머 같은 시청자분. 오케이, 오케이. 아는 사이시구나. 아, 나 간다. 페리시가 간다. 뭐? 님들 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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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미쳤다, 미쳤어. 이거 실력으로 넣은 거죠, 다? 우와, 나 처음으로 이기나? 솔직히 노, 노이어보다는 쿠르투안가 개지. 에휴. 아, 이거 대충 해도 이기겠네, 걍. 아, 왜? 제라드 아무것도 안 했어. 삑 좀 그만해라, 걍. 우리 애들 기죽잖아. 좋았어. 으악! 말디니! 아, 아, 내가 괜히. 어, 쿠르투아 미쳤다니까? 아, 노이어보다는 쿠르투아지, 솔직히. 쿠르투아 이거 어떻게 생긴지 몰라도 카드만 봐도 일단 노이어보다 잘생겼거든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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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바람, 바람. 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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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너무 멀었다, 인정. 아, 야, 야, 수비수 뛰어! 아, 너무해. 내가, 내가 괜히, 걔- 내가 괜히 살짝, 지금까지 티모님이 봐주신 건데, 내가 살짝, 아, 이거 대충 해도 이기겠는데? 괜히 이 말 해가지고, 티모님 살짝 기분 나쁘셔가지고. 이겼다. 골? 이거 누가, 빗나간 줄 뭐야? 아니, 이거 골 넣은 애들 못 봐? 골 넣은 애들? 누가 누가 골 넣었지? 그래도 이겼다. 봐주신 거잖아요. 다 알아요. 마실 거 좀 갖고 올게요.